네, 안녕하세요. 서류를 정리하다가 보니까 왜 이렇게 서류를 보호하는 비닐 파일이 있잖아요. 비닐 파일을 제가 발견했어요. 야, 비닐 파일이 25년 전에도 물론 있었겠죠. 25년 전인데 25년 전에 제가 어떤 사람하고 회사를 만들었어요. 막 그 벤처 바람 불 때 2000년도에. 근데 그 파일이 저한테 하나 있더라고요. 디지털 CQ예요. 뭐죠? 이 IT 세상이 안전하지 않다라는 거죠. 위조, 변조, 삭제. 그래서 그걸 보완하는 디지털 CQ 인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를 25년 전에 만들었죠. 그리고 제품 이름은 로그 세이버였죠. 로그 기록을 완전히 보존하다. 블록체인하고 똑같은 거죠. 그때 이것을 만들었던 사람이 지금은 연락이 안 되죠. 그런데 파이코인 갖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25년 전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그러니까 컴퓨터 전문가가 만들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이거를 똑같아요. 개념이 저 블록체인하고 똑같습니다. 그게 지금 암호화폐에 쓰이는데 그때 우리는 암호화폐 쓰려고 만들었던 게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걸 어떤 사람이 암호화폐에 써버린 거예요. 뭐 다 오픈소스가 돼 있던 거니까 좀 전문가 필요성을 찾아낸 거죠. 이 파일이 <laughs> 이게 저한테 있길래 참 옛날 생각을 했어요. 그러는데 어제 pi from us님이 ICO 없음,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의 역사를 다시 쓴다, 이렇게 옮겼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분 영상은 정말 영어를 쓰는 사람이 20억 명이나 되는데 왜 안 보나. 파이 하시는 분들이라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데 파이 네트워크는 왜 ICO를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의 전략을 이해하려면 비트커넥트와 원코인 같은 사기로 인해서 200달러가 날라갔던 것을 알아야 된다. 그러면서 이거 나눠서 잘했는데 이게 인공지능을 사용하시나 봐요, 이분이. 그러니까 보기가 좀 어떤 면에서는 좀 그래요. 그래도 이제 제가 이분이 하시는 거는 꼭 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8가지로 나눴더라고요. 이 무법천지의 시대에서 정직의 시대로 간다. 파이가 6년 동안 준비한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만의 꿈의 세상 ICO라는 말잔치가 본격적으로 말잔치가 시작이 되는 게 있다. 거기에 인간의 광기가 그들에게 동조가 됐다. 그런데 우리도 뭐 테헤란로에 그런 사람들 많이 봤지만 그 사람들은 기술을 암호화한 게 아니라 자기네들의 탐욕을 암호화했다. 그래서 ICO라는 미명하에 저질렀던 범죄 파일을 몇 개 얘기를 해요. 이거를 2018년도에 미국에서 알기 시작하는 거죠. 겐슬러위원 SEC 같은 데서 미국이 각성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와서 막 어거지로 파이코인이나 이런 거를 비트코인이나 이런 걸 다 정상화 시켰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떤 돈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인류 역사의 발전과 이렇게 돈 버는 사람과 희생자들, 말 없는 사람 200억 달러가 날라갔는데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다고 해서 블록체인을 버릴 수가 없다. 암호화폐의 존재 이유와 증명, 효용성에 대한 증명이 필요하다. 이게 블록체인 상만 아니었지 이거거든요, 결국은. 이 제품을 우리나라 국방부는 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뭐 제가 알아보려면 더 잘 알지만 그냥 더 잘 알 수 있지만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게 블록체인의 유용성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 파이네트워크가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존재 이유를 동시에 밝혔다라는 거예요. 효용성 증명을, utility proof를 했다라는 거죠. ICO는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 라고 결론을 내가지고 no ICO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걸 하나하나 살펴보면 첫 번째가 이제 그들만의 꿈의 세상 ICO라는 말잔치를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보통 이제 2017년도에 텔레그램 채팅을 통해서, 텔레그램은 그러면 뭐 경찰이나 이런 데가 사법부 쪽이 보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실제로는 알 수 있는데 알려져 있으니까 이때 저도 ICO라는 말을 처음에 IPO가 아니고 ICO는 뭐야? 그냥 만드는 거예요. Initial Coin Offering이라고 그래갖고, 그리고 막 혁명이라고 그랬고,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돈을 마련하려면 뭐 벤처 캐피탈이나 은행에서 돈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ICO라 그래갖고 현대 금융 역사상 가장 무자비한 투기 거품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헛된 약속을 막 한 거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래서 이런 ICO 말잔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 그래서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여러 가지 이제 펀딩을 받아가지고 뭐 돈도 받고 이러는데 ICO라는 거는 아이디어도 필요 없어. 그냥 이게 이제 원래는 2015년도 이더리움과 ERC20 토큰이 딱 나오면서 수익이, 기대 수익이 얼마다. 뭐 제가 어제만 해도 그 이제 SK하고 아마존하고 뭐 기대 수익은 얼마다, 이름 PER가 얼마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게 다 필요 없이 그냥 종이 하나, 화려한 전문 용어로 쓰진 A4 용지 종이 하나, 분산형 플랫폼, 뭐 금융혁명에 쓰인다, 의료혁명에 쓰인다. 그러면서 이게 블록체인은 뭐 글로벌 공급하겠다, 사용자들한테 데이터를 주겠다, 뭐 웹사이트 폼나게 만들고 개발자 팀들 막 보이고 사진으로 보이고 수천만 수억 달러를 단 몇 분 만에 모으는데도 정부에서는 뭔지를 잘 모르고 이게 분산하다, 탈중앙하다 이런 말로 완전히 그냥 이런 말잔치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분 영상이. 그랬는데 저한테도 우리 회원이고 동창이고 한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는데 인간의 광기가 그들에게 동조를 한 거죠. 인간의 광기가. 이게 2017년도에 중반에 본격적으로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냥 가능한 빨랑 먹고 빨랑 튀는 것으로 많이 해서 2016년에는 ICO로 모금된 게 9,630만 달러, 한 1억 달러, 한 1,300억 정도 됐대요. 2017년에는 40억 달러를 했대요. 2018년도 5월 달까지는 137억 달러였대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파일코인이 이제 분산형, 저도 파일코인으로 손해 보고 또 피해 입은 분들도 계시는데 파일코인에서 그냥 우리는 이렇게 서버 이렇게 해서 한다 그래서 2억 5,700만 달러를 모금했대요. 한 4천억이죠. 순식간에.
이런 식으로 뭐 그다음에 저기 뭐냐, 메시지 앱 텔레그램은 텔레그램이 이런 식으로 돈을 벌어갖고 17억 달러 모금했대요. 텔레그램은 성공을 한 거죠. 지금도 쓰고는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완전히 뭐 이거는 뭐 절대로 뭐 해킹이 안 되고 뭐 검찰도 모르고 경찰도 모르고 아무도 모른다. 패리스 힐튼 같은 여자도 막 나오고 뭐 유명한 사람들이 텔레그램 얘기를 막 하고 지금도 많이 얘기, 성공은 한 거죠. 뭐 돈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광기가 막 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되니까 이게 뭐 하는 회사도 필요하지 않고 얼마까지 가요 밖에 얘기 안 했다라는 거예요. 언제 팔면 돼요? 이런 거밖에 얘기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근데 이게 들여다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기술을 암호화한 게 아니다. 말은 crypto라고 하는데 그들의 욕망, 사기적인 속성 이런 거를 암호화폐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ERC 토큰 코드 몇 개만 있으면은 그냥 뭐 하나 대충 오픈 메인넷 이더리움 거 해서 30분도 안 돼갖고 수백만 달러를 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을 결합한다는 등 뭐 분산형 데이터 플랫폼이라든지 글로벌 스마트 공급망이라든지 전부 그런 자기 욕망을 암호화했다라는 거죠. 2000년도에 처음, 저도 2000년도에 그 열풍에 이 회사를 만든 것이긴 하지만 이런 것으로 해서 탐욕을 전부 암호화시켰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보게 되니까 그 언스트 영 보고서에 따르면은 81%가 ICO 사기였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19%, 그 19% 중에 또 86%는 초기 ICO 가격보다 낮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0개의 코인을 샀으면 8개는 사기고 1개는 손해 났고 나머지 하나는 뭐 손해 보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파이코인 지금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는 아니지만 참 엄청난 성공을 한 거죠. 이렇게 손해된 거는 다들 개인한테 갔다라는 거죠. ICO라는 미명하에 폰지 사기 같은 게 이게 비트코넥트, 뭐 AI 거래 로봇이라는 거 만들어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BCC 토큰이라는 거를 해서 뭐 플랫폼에 빌려줘야 되고 사서 빌려줘야 되고 그런 식으로 다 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원코인, 암호화폐의 여왕이라고 그랬죠. 40억 달러. 옥스포드 대학에서 학위를 받은 여자죠, 사실은. 그런데 아주 사기였죠. 아무것도 안 한 거죠. 비트코인 꺾겠다, 원코인으로. 그렇지만 이 사람은 블록체인조차 없이 이 아주머니는 그런 짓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 교육 패키지 판매했고 블록체인도 없었고 채굴도 안 되고 거래도 못하고 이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옥스포드 대학 나온 사람이라는 거와 암호화폐라는 말로 40억 달러를 그냥 전 세계 사람한테. 2017년에 원코인이 그렇게 망가졌죠. 그 다음에 이그나티바라는 뭐 것처럼 핀코인, 뭐 생태계 어떤 사명, 혁신, 글로벌 솔루션 전부 블록체인을 악용을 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했던 게 엄청나게 많았다라는 거죠. 그랬는데 2018년이 되고 난 다음에 미국이 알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게리 겐슬러 위원장부터 피해자가 너무 많이 나오고 그래갖고 이때 은행도 이런 데 투자를 많이 했던 은행들도 무너지니까 뭐 말이 굉장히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였죠. 파티가 끝나는 거죠. 암호화폐 겨울이 도래했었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한 2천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었죠. 아주 게리 겐슬러 위원장은 이거는 네덜란드 튤립과 맞먹을 역사적인 광기다. 이건 불법 증권 발행이다. 그러면서 막 소송하고 리플도 그렇고 막 그랬었죠. 암호화폐에 대한 신뢰가 없었었죠. 뭐 발권하는 게 자유다. 이거를 하면 안 된다. 책임 없는 자유가 어딨냐. 이거. 기술은 단지 도구인데. 인간에게 어떤 도덕성이 부족하게 되면 그 도구는 파괴의 무기가 된다. 이런 와중이었다. 그런데 정말로 진심으로 이거를 하게 된 이더리움, 체인링크 같은 거는 살아남았고 지금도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미국이 각성을 하면서 이때부터 이제 블록체인의 유용성은 인정을 하고 암호화폐 거래소는 단속을 시작했고 암호화폐의 존재 이유에 대한 증명을 해야 된다는, 암호화폐에 대한 증명. 그러니까 ICO는 그냥 모델, 사업 모델만 파는 거잖아요. 그냥 백서 만들고 미래 우리가 이런 걸 하겠다 그러고 수십억 개 토큰 만들고 커뮤니티에서 막 뭐 다단계를 하고 수백만 달러 모으고, 그리고 창업자들이 앞선 사람들이 돈 벌고 팀은 뒷선 사람들이 하고, 그래갖고 그 돈을 갖고 제품 개발을 할 수도 있고 먹튀를 할 수도 있고, pump and dump 모델로 거래소와 암호화폐 업계들이 이런 일을 해왔다라는 거죠.
이런 일을 해오면서 이런 일을 해왔는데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첫 번째로 그 코인의 사용자 커뮤니티가 얼마나 진실된가, 제품이 진실된가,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네트워크에 기여를 하려고 모인 거냐, 전부 돈판에 돈 넣고 돈 먹게 하려고 모인 거냐. 이런 거를 어떤 전부 그 참여자들과 네트워크의 그 연관성. 그래서 파이코인 같으면은 최소한 24시간마다 한 번이라도 눌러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여 보상, 채굴 보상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기여한 것에 대한 보상으로 코인을 발행한다라는 거죠. 토큰이 파이가 그렇게 된 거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서 발행한 토큰이 수수료에 쓰거나 상품 구매 서비스를 주거나 거버넌스에 쓰거나 아무튼 그 파이처럼 이렇게 뭐 좋은 작품에 대해서 하는 거를 쓰거나 그 커뮤니티, 우리 커뮤니티에서는 이 토큰을 쓴다라는 유용성 증명을 파이코인이 가장 확실하게 했다라는 거죠. 이거라는 거죠. 이게 바로 남의 돈을 받았으면, 남의 돈을 어떤 일을 하겠다고 남의 돈을 받았으면은 그 받은 돈으로 어떤 일을 한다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한 암호화폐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파이코인이 이거를, 물론 다른 코인들도 이런 걸 했는데 헬륨 코인, 파일코인, 뭐 아위브 이런 데는 했는데 하고는 있는데 그렇게 실제 사람들이 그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뭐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사물 인터넷 이거 한다고 하는 것을 증명을 아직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파일코인도 투자했었고 헬륨코인도 투자했었거든. 헬륨코인은 그 사물 인터넷 한다고 그래서. 그런데 그렇게 지금 별로 하고 있지 않죠. 이런 거를 하겠다고 하는 거를 계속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일곱 번째가 파이 네트워크가 이 유용성 증명을 정말로 완전히 다른 토큰들과, 그러니까 다른 토큰들은 ICO 프로젝트로 해서 토큰을 팔아서 돈을 벌어가지고 펌핑도 했다가 덤핑도 했다가 그리고 마케팅하고 뭐 이런 데다가 자금을 다 썼는데 파이는 ICO를 안 했다. 토큰 판매도 안 했다. 뭐 수익률 얼마 간다고 얘기도 안 했다. 욕 뒤지게 먹어가면서 1000만 명 KYC 인증 받고서 mainnet으로 갔다. 커뮤니티를 만들고 그 커뮤니티에서 쓰일 수 있는 걸 다 만들고 그리고 난 다음에도 6,500만, 지금 뭐 7천만 넘었겠고 다운로드는 1억이라고 그러지만 여전히 원칙대로 가고 있다.
그러면서 이런 것을 지금 토큰을 만드는데 시중에다 뿌리지도 않았다. 폐쇄형 mainnet이라는 기간을 지금도 하고 있다. 폐쇄형 mainnet 하는데 없다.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토큰이 어떤 투기적 가치를 가질 것이냐, 사용 가치를 가질 것이냐, 이 사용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어마무시하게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진짜 화폐혁명을 하고 있다라는. 여덟 번째, 아이고 잘못 썼네요. ICO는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 이제는. 이거는 뭐 완전히 ICO는 함부로 남의 돈 걷게 되면 법에 다 걸리거든요. 200억 달러가 났다가 돈 날라간 사람은 어디 가서 말도 못하는 거죠. 도박판에 발 들여놨었으니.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약속에 현혹되지 마세요. 실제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행동을 보세요. 백서 믿지 마세요. 실제 제품을 살펴보세요. 빠른 수익 쫓지 마세요. 그리고 이게 지속 가능한 사업을 하고 있는지 지속 가능하지 않은 사업을 하고 있는지 이거를 지켜보세요. 저만 해도 참 아사리판에서 젊은 시절을 보내서 그런지 바람 불 때 노져야지 지금 왜 상장 안 하나 이런 소리를 틈틈이 했지만 저도 점차 정신을 차려가고 파이코인의 이 젊은 창업자들 일하는 방식한테 배우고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존경하는 마음이 생겼는데 이거를 이 pi from US님이 참 그 인공지능으로 해서 뭐 좀 그렇지만 내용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다가 이분이 얘기한 이 8가지들이 이런 인간의 광기라든가 어떤 기술을 막 탐욕을 암호화한다든가 그때 만드는 게 이거였거든. 그래, 니들 하고 싶으면 해. 근데 니들 다 걸려. 언제 걸려서 언제 다 토해내고 언제 깜빵 갈지도 몰라 라고 해서 이거를 만들었었거든. 이거랑 똑같은 게 비트코인이에요. 그런데 비트코인이 그렇게 어느 나라 법을 지킨 게 아니잖아요. 그냥 새로운 걸 만들어서 그렇게 써서 자리를 잡으니까 그렇게 된 거죠. 원래는 어떤 IT라는 세상에 법적 안정성과 법적 안정성을 위해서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군이나 정부 기관에 집중을 했어요. 그런데 사회적으로 미국에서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이 나면서 사회적으로 이게 뭐 꼭 이렇게 어떤 통제적으로 발권력이 한 군데 있으면 위험하다라면서 이 사회적 공감대가 또 생긴 거죠. 법적 안정성과 사회적 공감대가 다 만들어졌을 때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인정을 받게 된 거죠. 그러다가 다시 이게 사회적 타당성이 없는 ICO 같은 게 생기니까 다시 법적 안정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법적 안정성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 파이코인이 나온 거죠. 그렇게 되는, 그래서 25년 전에 서류가 서랍 정리하다가 보니까 나와가지고 참 인연이 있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파이코인 잘 비트코인처럼 가격으로는 그렇게 뭐 비트코인처럼 올라가겠어요? 그렇지만 비트코인이 했던 것처럼 파이코인도 그렇게 잘 하기를 정말 바랄 뿐이죠. 그렇게 될 것 같고. pi from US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